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워 평소 식습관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신장에 이로운 식품들. 붉은 피망은 칼륨 함량이 낮고 비타민 A, C, B6, 엽산, 섬유질이 풍부. 양배추는 비타민 K, C, 섬유질이 풍부 칼륨 함량이 낮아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은 알리신 성분이 풍부, 신장 세포를 보호하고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대한신장학회에서는 소금을 대체할 향신료로 마늘을 추천하기도 합니다. 양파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신장 질환 환자에게 좋으며 특히 생양파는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사과는 섬유질과 항염증 성분이 풍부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신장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달걀 흰자는 인 함량이 낮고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하여 신장병 환자에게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 참치 등은 혈압을 낮추고 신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수박은 수분 함량이 높아 이뇨 작용을 돕고 노폐물 배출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방광염이나 신장 결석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는 건강한 지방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을 경우 주의사항. 칼륨, 인, 나트륨 섭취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칼륨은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칼륨 배출이 어려워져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칼륨이 많이 든 음식으로는 바나나, 시금치, 토마토, 감자, 현미 등이 있습니다. 인 또한 신장 기능 저하 시 배출이 어려워 뼈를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인은 유제품, 견과류, 콩류, 가공식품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을 높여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젓갈, 장아찌 등 짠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 질환자의 식단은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달라져야 하므로 반드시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여 본인에게 맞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